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마 가슴속에 사표 한 장쯤은 품고 계실 겁니다. 지긋지긋한 상사, 의미 없는 보고서, 그리고 내 시간을 팔아 남의 배만 불려주는 것 같은 허무함에서 벗어나 나만의 사업을 꿈꾸고 계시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2026년 현재 퇴사 후 창업전선에 뛰어든 직장인 10명 중 9명이 1년 안에 다시 구직 사이트를 뒤적거리거나 편의점 알바라도 해야 하나 고민하며 밤잠을 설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들이 능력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운이 나빠서일까요? 아니요. 15년 동안 수많은 퇴사자의 창업을 컨설팅하며 제가 발견한 진실은 훨씬 더 뼈아픕니다. 그들은 자신이 회사에서 잘했던 일과 자신이 사업가로서 잘할 수 있는 일을 완전히 착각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머니플랜 B에서는 단순히 퇴사하면 이 아이템이 돈 된다는 식의 근거 없는 추천은 하지 않겠습니다. 2026년의 시장 데이터와 여러분의 MBTI 기질을 정교하게 결합해서 여러분의 월급을 확실하게 대체하고도 남을 가장 성공 확률 높은 창업 아이템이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셔도 여러분은 퇴사 후 1억 원짜리 수업료를 내는 대신 오픈 첫 달부터 수익을 내는 상위 1% 사장님의 궤도에 올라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머니플랜 B입니다. 저희 채널은 기질 분석과 비즈니스 데이터를 통해 소상공인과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생존 전략을 제안해드리고 있죠. 이미 앞선 영상들을 통해 많은 분이 자신의 기질에 맞는 사업 방향을 찾으셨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주제인 직장인의 퇴사 후 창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2026년은 그 어느 때보다 기술이 인간을 대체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이제는 단순히 기술을 아는 것보다 그 기술을 내 기질과 어떻게 조화시켜 수익을 창출하느냐가 부의 핵심이 되었어요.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여는 가장 정교한 설계도가 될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우선 우리가 직면한 2026년의 현실부터 냉정하게 짚어봅시다. 직장인들이 퇴사를 꿈꾸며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나도 남들처럼 카페나 무인점포 하나 차려서 편하게 돈 벌고 싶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건 창업이 아니라 도피입니다. 2026년의 시장은 도피하듯 들어온 사람들에게는 한 푼의 마진도 허락하지 않아요.
인공지능이 상권을 분석하고 알고리즘이 고객의 취향을 실시간으로 가로채는 시대에 단순히 남들 다 하는 아이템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건 자살행위와 다름없죠. 특히 회사에서 시키는 일 잘하고 매뉴얼에 익숙했던 분들이 아무런 준비 없이 야생으로 나오면 자신의 기질과 전혀 맞지 않는 업종의 고통을 견디다 못해 6개월 만에 번아웃이 오고 맙니다. 성공한 퇴사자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그들은 퇴사 전부터 자신의 기질이 시장에 어떤 구멍을 메울 수 있을지 철저하게 계산했습니다. 회사라는 울타리가 사라졌을 때 내가 가장 즐겁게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몰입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인지 MBTI 분석을 통해 미리 파악한 거죠. 예를 들어 사람 만나는 게 에너지를 뺏는 기질인데 남들이 잘 된다고 식당을 차리면 어떻게 될까요? 매출은 잘 나올지 몰라도 사장님의 정신은 매일같이 가로가 될 겁니다. 반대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는 기질인데 지루한 무인 매장 관리만 하고 있다면 그 재능은 썩어버리고 말겠죠. 2026년의 블루오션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기질 그 자체가 최고의 블루오션이에요. 혹시 지금 창업 아이템 리스트를 검색하며 어떤 게 더 돈이 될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잠시 멈추세요. 아이템보다 중요한 건 그 아이템을 운영할 사장님의 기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 가장 성과를 내는 분인가요? 꼼꼼한 관리인가요? 아니면 과감한 도전인가요? 사람의 마음을 읽는 것인가요? 아니면 숫자를 다루는 것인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16가지 성격 유형을 4가지 핵심 그룹으로 나누어 각 그룹에 가장 적합한 2026년형 창업 아이템들을 공개할 겁니다. 내가 왜 지금까지 회사에서 힘들었는지, 그리고 퇴사 후에는 어떤 무대에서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지 그 해답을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인 기질별 추천으로 들어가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 하나만 던져보세요. 나는 퇴사 후 자유를 원하는가? 아니면 성취를 원하는가? 이 질문의 답에 따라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럼 2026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실하게 일하지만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하기 쉬운 그룹, 바로 관리자형 SJ 사장님들을 위한 필승 창업 아이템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분들이 왜 퇴사 후 프랜차이즈의 함정에 빠지는지, 그리고 그 함정을 어떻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바꿀 수 있을지 다음 파트에서 바로 공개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그룹인 관리자형, 우리 SJ 사장님들부터 본격적으로 해부해 봅시다. 여러분, 회사에서 보고서 오타 하나도 그냥 못 넘기고 출퇴근 시간 칼같이 지키는 그 꼼꼼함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그런데 그게 사업가로 변신하는 순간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ESTJ, ESFJ, STJ, SFJ, E. 네 가지 유형의 공통점은 질서와 체계, 그리고 검증된 데이터를 신뢰한다는 점이에요. 2026년의 창업 시장은 과거처럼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해서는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가진 그 지독할 정도의 꼼꼼함이 시스템화와 결합했을 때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거든요. SJ 유형인 직장인들이 퇴사 후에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나만의 창의적인 무언가를 해보겠다며 갑자기 예술가로 빙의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강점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아니라 유에서 완벽을 만드는 겁니다. 2026년은 인공지능과 자동화가 모든 산업의 표준이 된 시대예요. 이런 시대에 우리 SJ 사장님들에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아이템은 바로 시스템 비즈니스와 프리미엄 정밀 관리 서비스입니다. 단순히 유행을 타는 탕후루나 저가형 카페가 아니라 운영 매뉴얼이 정교하게 짜여 있고 내가 그 매뉴얼을 더 완벽하게 개선할 수 있는 업종을 선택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와 진실 하나를 짚고 넘어갈게요. 많은 사람이 SJ 유형은 시키는 일만 잘하지 창업가 기질은 부족하다고 말해요. 하지만 이건 정말 무식한 소리입니다. 전 세계 부자들의 통계를 보면요. 실제 거대 기업을 탄생시킨 건 창의적인 NT형일지 몰라도 그 기업을 수십 년간 흑자로 유지하며 전 세계로 확장시킨 건 대부분 SJ형 경영자들이었어요. 15년 동안 대기업 총무팀에서 근무하셨던 한 STJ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퇴사 후에 본인의 강점인 자산관리와 규정 준수 능력을 살려 2026년형 프리미엄 고령자 거주관리 서비스를 창업하셨어요. 단순히 노인을 돌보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헬스케어 기기를 통해 건강 데이터를 초단위로 체크하고 영양식단과 복약 시간을 10원짜리 하나 틀리지 않는 정산 시스템으로 관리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녀들에게 엄청난 신뢰를 얻으며 오픈 1년 만에 지점을 5개로 늘리셨고 지금은 웬만한 중소기업 매출을 올리고 계십니다. 본인의 꼼꼼함이 곧 고객의 안심이 된 사례죠. 그럼 구체적인 실행 가이드를 드릴게요. 스테이지 1은 여러분의 업무 역량을 시스템화할 수 있는 업종을 list up 하는 겁니다. 내가 회사에서 했던 엑셀 관리, 전표 정리, 프로세스 구축 같은 일들이 비즈니스가 되는 영역을 찾으세요. 스테이지 2는 검증된 프랜차이즈 중에서도 운영 매뉴얼이 가장 까다로운 곳을 고르는 겁니다. 남들은 힘들다고 기피하는 곳이 여러분에게는 가장 안전한 놀이터가 될 거예요.
스테이지 3는 인공지능 툴을 도입해 여러분의 노동력을 시스템으로 치환하는 작업을 퇴사 전부터 공부하는 겁니다. SJ 사장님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있어요. 사장님, 저는 남들처럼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없는데 괜찮을까요? 제 대답은 이겁니다. 2026년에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보다 획기적으로 완벽한 운영이 더 비쌉니다. 남들이 아이디어 내느라 뜬구름 잡을 때 여러분은 묵묵히 시스템의 구멍을 메우세요. 그게 여러분을 부자로 만드는 가장 빠른 지길입니다. 절대 본인의 기질을 부정하고 홍대 앞에서 트렌디한 팝업 스토어 같은 거 차리지 마세요. 여러분은 정교한 시계 태엽 같은 비즈니스를 할 때 가장 행복하고 가장 많이 법니다. 자, 이렇게 관리자형 사장님들의 필승 전략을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세상에는 여러분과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가야만 돈을 버는 분들이 있거든요. 바로 탐험가형 SP그룹입니다. 이분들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시스템과 매뉴얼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요. 그런데 2026년에는 이분들이 아니면 절대로 잡을 수 없는 황금 같은 기회들이 또 따로 있거든요. 과연 지루한 건 죽기보다 싫어하는 우리 SP 사장님들이 퇴사 후 3개월 만에 월 1,000만 원을 찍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ESTP, ESFP, STP, SPP. 여러분, 솔직히 회사 다닐 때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해서 똑같은 엑셀 칸 채우는 거 지옥 같지 않으셨나요? 옆자리 선배가 10년 뒤 내 모습이라는 생각을 하면 숨이 턱 막히고 당장이라도 짐 싸서 어디론가 떠나고 싶었을 거예요. 2026년의 창업 시장에서 여러분의 이 지루함을 못 견디는 성미는 사실 엄청난 돈이 되는 재능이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10년 가는 장수 브랜드보다 3개월 반짝하고 사라지는 마이크로 트렌드가 수십 배 더 큰 수익을 내는 시대거든요. 여러분은 댐을 쌓는 사람이 아니라 파도를 타는 서퍼가 되어야 합니다. SP 유형에게 창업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한마디로 스릴 넘치는 사냥이라고 비유하고 싶어요. 관리자형 사장님들이 씨를 뿌리고 추수할 때까지 기다리는 농부라면 여러분은 지금 당장 고기가 몰려있는 곳으로 배를 몰고 나가는 어부예요. 2026년의 비즈니스 환경은 이분들에게 그야말로 기회의 땅입니다. 인공지능이 매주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내고 숏폼 알고리즘이 자고 나면 새로운 스타를 탄생시키거든요. 이런 속도감을 즐길 줄 아는 건 여러분 같은 SP 기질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아이템은 바로 팝업 큐레이션과 실시간 micro commerce예요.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가 하나 있어요. 주변에서 여러분 보고 끈기가 없다거나 뒷심이 부족하다는 소리 자주 하죠. 그래서 창업하면 금방 싫증내서 망할 거라고 겁을 줄 겁니다. 하지만 이건 SP의 엔진 구조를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여러분은 끈기가 없는 게 아니라 효율이 떨어지는 지루한 반복을 뇌가 거부하는 것뿐입니다. 2026년의 비즈니스는 끈기보다 순발력이 훨씬 중요해요. 남들이 하나를 진득하게 붙잡고 있을 때 여러분은 3개의 4개의 아이템을 빠르게 테스트하고 수익이 나는 곳에 집중 투하한 뒤 유행이 지나기 전에 싹 빠져나오는 치고 빠지기 전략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광고 대행사에서 이벤트 기획을 하던 5년차 STP 박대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퇴사 후에 고정된 매장을 차리는 대신 2026년형 유목민 팝업샵을 론칭했어요.
인공지능으로
이번 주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를 분석해서 그 키워드에 맞는 제품들을 딱 일주일만 한정 판매하는 방식이었죠. 이번 주는 비건 디저트, 다음 주는 인공지능 가전, 그 다음 주는 업사이클링 굿즈. 매주 아이템이 바뀌니 사장님 본인도 지루할 틈이 없고 손님들은 다음 주엔 뭐가 나올지 궁금해서 매주 방문하게 됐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오픈 6개월 만에 웬만한 대형 카페 매출을 뛰어넘었고 대기업 브랜드들로부터 팝업 기획 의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여러분을 위한 3단계 실행 가이드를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알고리즘 사냥입니다.
인공지능 트렌드 분석 툴을 활용해서 지금 사람들이 열광하는 아주 작은 욕망을 찾아내세요. 두 번째 단계는 미니멈 론칭입니다. 재고를 쌓아두지 마세요. 위탁 판매나 공동구매 형식으로 리스크를 제로에 가깝게 유지하며 시장 반응을 봅니다. 세 번째 단계는 플랫폼 스위칭입니다. 한 곳에 머물지 마세요. 틱톡샵, 인스타그램 커머스, 오프라인 팝업 등 채널을 자유자재로 옮겨다니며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게 오히려 여러분에겐 수익 극대화의 비결입니다. SP 사장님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사장님, 이렇게 계속 아이템을 바꾸면 전문성이 없어 보이지 않을까요?
제 대답은 단호합니다.
2026년의 전문성은 하나의 물건을 잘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누구보다 빨리 읽어내는 것 그 자체예요. 여러분의 전문성은 아이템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감각에 있습니다.
유행을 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유행의 정점에서 가장 비싼 가격에 팔고 나오는 그 짜릿함을 비즈니스 모델로 만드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본능적인 감각으로 돈을 낚아채는 탐험가형 사장님들의 전략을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또 다른 차원의 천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분석가형 NT그룹이에요. 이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두 그룹과는 차원이 다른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시스템을 설계하는 뇌죠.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자동화 수익의 끝판왕. 그리고 2026년 인공지능 시대를 가장 똑똑하게 이용하는 이들의 창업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직장인 시절 재수없는 천재 소리를 들었던 분들이라면 다음 챕터에서 인생의 해답을 찾게 되실 겁니다. 과연 그들이 설계하는 부의 지도는 어떤 모습일까요? 자, 이제는 직장에서 아마 소위 말하는 재수없는 천재 혹은 말 안 듣는 브레인으로 불렸을 분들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분석가형, 우리 NT그룹 사장님들입니다. 인티제, 인팁, NT제, N팁 사장님들. 여러분, 회사 다닐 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니, 이 비효율적인 보고 절차는 왜 있는 거지? 왜 상사는 데이터도 없이 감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거야? 내 머릿속에는 이미 완벽한 해결책이 있는데 왜 조직은 이토록 느리게 움직이는 걸까? 이런 답답함 때문에 퇴사를 꿈꾸셨다면 여러분은 2026년이라는 초지능 시대에 가장 축복받은 기질을 타고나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인간의 노동력이 아니라 인간의 논리 구조를 시스템으로 만드는 사람이 부를 독점하는 시대거든요. 여러분, NT 유형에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창업 아이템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지식의 자산화와 시스템 자동화 비즈니스입니다. 여러분의 무기는 몸이 아니라 뇌예요. 2026년은 인공지능이 모든 단순 업무를 대체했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그 인공지능에게 어떤 논리 체계를 심어줄 것인가를 설계하는 능력이 가장 비싸게 팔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아이템은 B2B AI 컨설팅, 알고리즘 기반의 유료 지식 서비스, 그리고 무형의 자산을 소프트웨어로 구현하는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창업이에요. 여러분은 떡볶이를 파는 게 아니라 떡볶이가 가장 맛있게 팔릴 수밖에 없는 알고리즘을 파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 하나를 짚고 넘어갈게요. 많은 사람이 사업은 사람 좋은 사람이 하는 거야. 너처럼 차갑고 논리적인 사람은 손님 다 쫓아내라고 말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건 20세기 장사 방식이에요.
2026년의 고객들은 사장님의 친절함보다 내 문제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해 주는가에 더 열광합니다.
여러분의 그 차가울 정도의 냉철함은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신뢰라는 이름으로 번역돼요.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데이터로 증명하는 여러분의 방식이 2026년형 고관여 서비스 시장에서는 가장 강력한 세일즈 포인트가 됩니다. 사람 상대하는 게 피곤하다고요? 괜찮아요. 여러분은 시스템을 앞에 세우고 그 뒤에서 설계도로 승부하면 되거든요. 실제 성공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전략기획팀에서 10년을 구르다 퇴사한 어느 인티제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퇴사 후에 본인이 잘하던 기업 분석 능력을 인공지능 툴과 결합했어요. 중소기업들이 놓치기 쉬운 정부 지원금과 세무 혜택을 자동으로 찾아주고 최적의 사업계획서 초안까지 뽑아주는 유료 구독 서비스를 만드신 거죠. 초기에는 혼자서 로직을 짜느라 고생했지만 시스템이 완성된 2026년 현재 이 사장님은 단 한 명의 직원도 없이 월 수억 원의 순이익을 올리고 계십니다. 본인이 일하지 않아도 본인의 논리 구조가 24시간 내내 돈을 벌어다 주는 구조를 만든 거예요. 이게 바로 NT형이 지향해야 할 부의 테크 트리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여러분을 위한 3단계 실행 가이드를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지식의 추상화입니다. 내가 가진 노하우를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단계별 로직으로 만드세요. 두 번째 단계는 자동화 도구의 결합입니다. 2026년에는 코딩을 몰라도 앱을 만들고 인공지능을 연동할 수 있는 툴이 널려 있어요. 여러분의 로직을 기계의 언어로 바꾸는 작업을 하세요. 세 번째 단계는 고단가 전략입니다. 여러분의 서비스는 대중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논리적 가치를 알아주는 상위 고객을 타겟으로 해야 합니다. 박리다매가 아니라 고부가가치 독점 전략을 쓰셔야 해요. NT 사장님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사장님, 저는 마케팅이나 영업처럼 오글거리는 건 도저히 못하겠는데 어떡하죠? 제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 마세요. 대신 여러분의 논리적 완벽함을 콘텐츠로 만드세요. 왜 이 서비스가 필요한지, 어떤 원리로 결과가 나오는지 아주 드라이하게, 하지만 반박 불가능하게 정리해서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리세요. 2026년의 똑똑한 소비자들은 화려한 광고보다 사장님의 그 재수 없을 정도의 자신감 넘치는 논리에 설득당합니다. 영업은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만든 시스템의 권위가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머리로 세상을 지배하는 분석가형 사장님들의 전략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주 특별한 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외교관형, 우리 NF그룹이에요. 이분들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그룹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공감과 영감의 힘이죠.
기술이 차가워질수록 사람들은 더 따뜻한 온기를 갈구하게 되는데 2026년 가장 높은 객단가를 자랑하게 될 이들의 창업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감수성이 풍부해서 회사 생활이 유독 힘들었던 분들이라면 다음 챕터에서 진정한 인생의 목적과 부를 동시에 잡는 비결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과연 마음을 돈으로 바꾸는 연금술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직장인들 중에서 가장 마음이 따뜻하지만 그만큼 회사 생활에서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분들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외교관형, 우리 MF그룹 사장님들입니다.
인프제, 인프피, 엔프제, 엔프피 사장님들.
여러분, 솔직히 회사 다닐 때 그 차가운 성과 위주의 분위기 속에서 내가 왜 여기서 기계처럼 일해야 하나 하는 생각에 화장실에서 몰래 눈물 훔친 적 있으시죠? 상사의 독설보다 무서웠던 건 내가 하는 이 일이 세상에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허무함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2026년이라는 초기술 시대에 여러분의 그 예민한 감수성과 공감 능력은 그 어떤 인공지능도 흉내낼 수 없는 다이아몬드 같은 자산이 됩니다. 기술이 차가워질수록 사람들은 더 뜨거운 온기를 갈구하게 되거든요. 여러분은 물건을 파는 장사꾼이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고 영감을 주는 비즈니스 아티스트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MF 유형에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창업 아이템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이엔드 팬덤 비즈니스와 가치 중심의 커뮤니티입니다. 여러분의 무기는 논리가 아니라 감동이에요. 2026년은 인공지능이 최적의 건강식단을 짜주고 가장 효율적인 여행 경로를 알려주지만 정작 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은 주지 못합니다. 이 지점이 바로 여러분의 독무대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아이템은 초개인화 심리 상담 및 코칭, 가치관 공유 기반의 유료 멤버십 커뮤니티, 그리고 스토리텔링 중심의 퍼스널 브랜딩 에이전시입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서비스를 파는 게 아니라 고객에게 나라는 사람의 철학과 연결되는 경험을 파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갈 오해 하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여러 분 보고 마음이 약해서 장사하겠냐, 사람 좋아서 밑지고 팔 거다 라며 걱정 많이 하죠.
실제로 첫 창업 때 거절을 못해서 손해를 보거나 마진을 제대로 못 남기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 2026년의 비즈니스는 박리다매가 아니라 취향의 공동체를 만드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여러분의 그 진심 어린 공감은 고객을 열광적인 팬으로 만들고 그 팬들은 여러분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높은 비용을 지불합니다. 돈을 밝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키고 싶은 가치를 위해 비즈니스라는 형식을 빌린다고 관점을 바꾸세요.
여러분의 공감은 이제 가장 비싼 서비스가 될 겁니다.
실제 성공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광고회사에서 카피라이터로 일하다 번아웃이 와서 퇴사한 어느 인프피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퇴사 후에 본인의 강점인 깊은 사유와 글쓰기 능력을 살려 2026년형 힐링 writing 커뮤니티를 창업하셨어요. 단순히 글쓰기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쏟아내는 가짜 정보들 사이에서 진짜 나를 발견하는 명상과 글쓰기를 결합한 유료 멤버십이었죠. 초기에는 지인 몇 명으로 시작했지만 사장님의 진정성 있는 뉴스레터에 감동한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현재는 월 구독료만으로 대기업 연봉을 훌쩍 뛰어넘는 수익을 올리고 계십니다. 마케팅 비용은 한 푼도 쓰지 않았어요. 사장님의 진심이 곧 가장 강력한 광고가 된 사례죠. 이게 바로 NF형이 가야 할 진정한 부의 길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여러분을 위한 3단계 실행 가이드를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나의 핵심 가치 정의하기입니다. 내가 세상을 향해 외치고 싶은 단 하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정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마이크로 팬덤 구축하기입니다.
수만 명의 팔로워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는 100명의 진짜 팬을 만드는 데 집중하세요. 2026년의 알고리즘은 깊은 관계를 맺는 콘텐츠를 가장 먼저 밀어줍니다. 세 번째 단계는 고부가가치 경험 설계입니다. 단순히 강의나 상담을 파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자체가 하나의 치유가 되는 하이엔드 프로그램을 만드세요.
가격을 올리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그만큼 여러분은 더 큰 가치를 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MF 사장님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사장님, 저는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게 너무 힘들고 장사꾼처럼 보일까봐 무서워요. 제 대답은 이겁니다. 돈은 여러분의 가치를 지탱해주는 연료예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지 못하면 여러분의 따뜻한 공감도 결국 멈추게 됩니다.
여러분을 응원하는 팬들은
여러분이 더 잘되고 더 좋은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길 진심으로 원합니다.
돈을 버는 행위 자체를 사랑의 실천이라고 믿으세요. 여러분이 부자가 되어야 세상에 더 많은 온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음의 힘으로 부를 창출하는 외교관형 사장님들의 전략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이제 16천자 대본의 후반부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까지 기질별 아이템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더 현실적인 데이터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2026년의 창업 시장에서 내 월급을 확실하게 대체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수익 지점을 공략해야 할까요? 업종별 마진율과 여러분의 기질별 에너지 소모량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소름 돋는 상관관계를 다음 챕터에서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숫자로 여러분의 미래를 설계해 드릴게요. 계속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정말 현실적인 숫자를 꺼내볼까요? 2026년 창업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마주해야 할 진실은 바로 내 월급을 무엇으로 대체할 것인가입니다. 단순히 직장 다닐 때 받던 세전 월급 500만 원을 벌겠다가 목표가 되면 여러분은 100% 실패합니다. 2026년의 고물가와 건강보험료, 그리고 퇴직금이나 연차가 없는 자영업자의 현실을 고려하면 직장인 시절 월급의 최소 1.5배에서 2배의 순수익을 올려야 비로소 현상 유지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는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진율과 기질별 에너지 소모량의 상관관계예요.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 중 하나가 매출이 크면 장땡이다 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2026년은 박리다매가 죽음으로 가는 지름길인 시대입니다. 인건비는 천정부지로 솟았고 배달 플랫폼이나 마케팅 비용은 갈수록 교묘하게 사장님의 주머니를 털어가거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